안녕하세요. 제나리 변호사예요. 여러분 그동안 건강하셨죠? 제가 정말 오랜만에 유튜브 비디오를 찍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캐나다 caregiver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이천이십삼 년 이월 캐나다 이민국은 간병인들의 영주권 취득을 지지하는 새로운 방안을 발표했어요. 이는 수십 년 동안 해외에서 온 간병인들이 캐나다의 가족을 지원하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해왔고 이들의 큰 공헌을 인정하는 차원에서 캐나다 정부가 제공하는 특혜로 영주권을 받을 수 있는 길을 제공하는 것이었는데, 올해도 역시 정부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삼 일 새롭게 강화된 간병인 파일럿 프로그램을 발표했어요. 새롭게 향상된 파일럿 프로그램은 아동, 노인, 장애인의 간병인에 대한 접근성을 높이는 것을 목표로 작년에 시행 발표되었던 기존 가정보육 서비스 제공자 및 가정지원 근로자 파일럿 프로그램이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칠 일 종료된 후 시작되는 출시 파일럿 프로그램이에요. 이는 캐나다 정부가 간병인 파일럿 프로그램을 영구적으로 만들기 위한 취지이며 이 프로그램을 통해 간병인이 계속해서 캐나다에 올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해요. 새로운 파일럿 프로그램은 캐나다 home care 부분에서 일하는 후보자들, home care workers에게 부과되는 기회로 관심이 있는 후보자가 다음 기준을 충족하는 경우 신청할 수 있어요. 캐나다 언어 벤치마크 씨엘비를 기준으로 최소 레벨 사를 획득해야 하고 캐나다 고등학교 졸업장과 동등한 자격을 보유해야 하며 최근 home care 관련 업무 경험이 있어야 하고 풀타임 home care 일자리 제의, job offer를 받아야 해요. 중요한 것은 새로운 파일럿 프로그램이 개인 주택에서의 전통적인 역할을 넘어 직업적 요구사항을 확장함으로써 후보자에게 더 많은 유연성을 제공한다는 것이에요. 이를 통해 간병인은 반독립적이거나 부상이나 질병에서 회복 중인 사람들에게 임시 또는 시간제 간병을 제공하는 조직에서 일할 수 있어요. 새로운 파일럿 프로그램의 정식 출시가 가까워지면 아이알씨씨에서 더 자세한 내용이 공개될 것으로 예상되어요. 새로운 시험 프로그램은 간병인에게 캐나다 도착 시 영주권을 제공할 거예요. 기존 시범 프로그램에서는 간병인이 영주권 신청 절차를 시작하기 전에 최소 십이 개월의 풀타임 캐나다 근무 경험을 요구했지만 지금 발표된 새로운 시범 프로그램은 이 조건이 없기 때문에 이는 홈 care 지원자들에게 큰 변화가 있을 것으로 보여요. 또한 새로운 시범 프로그램은 캐나다 이민 목표를 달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여요. 이천이십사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 이민 수준 계획에 따르면 캐나다는 만 오천 명 이상의 간병인을 영주권자로 인정할 계획이라고 해요. 그동안의 caregiver 프로그램에 대한 quick fact, 간단한 정보들을 정리해 볼게요. 이천십사 년 유월에는 상주 간병인 프로그램에 참여한 사람 수가 육만 명이 넘었고 현재는 live-in caregiver 프로그램 재고가 일 퍼센트도 채 남지 않았다고 해요. 이천이십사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 이민 수준 계획의 일환으로 캐나다는 만 오천 명 이상의 간병인을 영주권자로 인정할 계획이라고 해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삼십 일 기준으로 이천십구 년 가정보육 서비스 제공자 파일럿 및 가정지원 근로자 파일럿이 시작된 이후 거의 오천칠백 명의 간병인과 그 가족이 영주권자가 되었다고 해요. 새로운 파일럿 프로그램은 다양한 인구의 변화하는 홈 care 요구사항을 충족하고 과거 파일럿 프로그램에서 얻은 교훈을 보여주기 위한 캐나다의 지속적인 노력에 있어 중요한 진전을 나타냈다고 볼 수 있어요. 다시 말하면 새로운 프로그램은 간병인에게 영주권을 향한 명확한 경로를 제공하고 이민 여정의 투명성과 예측 가능성을 보장하는 것을 목표로 해요. 중요한 점은 이 프로그램이 캐나다인에게 홈 care 서비스에 대한 더 많은 옵션을 제공함으로써 노동시장의 지속적인 격차를 해소할 수 있을 것을 목표로 한다는 것이에요. 기존 간병인 프로그램과 다른 새로운 파일럿 프로그램에서도 많은 지원자들이 캐나다에 정착할 수 있기를 바래요. 이제까지 제나리 변호사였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인사드려서 정말 반가웠고요. 알람 설정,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